안녕하세요. 빛 함성에 오신 빛의 교회 지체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2022년 3월 29일 빛 함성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부활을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에 대하여 더 알게 하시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공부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34절로 잘 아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선포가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사복음서 중에서 유일하게 요한복음에서 보여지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 다음 날 요한은 예수께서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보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그럼 전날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침례 요한에게 먼저 제사장과 레위 지파는 당신은 누굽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이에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뒤에 바리새파 사람들이 와서 요한에게 그럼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당신은 왜 침례를 줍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이 질문에 요한은 나는 물로 침례를 주지만 뒤에 오시는 이는 더욱 뛰어나신 분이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날 이후에 요한은 자기에게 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이와 같이 말합니다. 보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죄를 지다의 이 지다는 영어 성경에서 보면 take away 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세상 죄를 그저 지는 것뿐만 아니라 완전히 제거하실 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요한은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요한이 말하듯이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왜 하필 어린 양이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구약 성경에서 어린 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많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서 어린 양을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창세기 4장 4절. 아벨은 양떼 가운데서 맏배의 기름기를 바쳤다. 주님께서 아벨과 그가 바친 제물을 반기셨으나 하나님께서 받으셨던 아벨의 그 제사에 어린 양이 쓰였습니다. 또한 어린 양 제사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월절에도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3절. 온 이스라엘 회중에게 알리어라. 이 달 열흘날 각 가문에 어린 양 한 마리씩 곧 한 가족에 한 마리씩 어린 양을 마련하도록 하여라.
즉, 우리가 잘 아는 유월절 어린 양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제물로 많이 보여지는 이 어린 양을 통해 이사야 선지자는 후에 오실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이사야 53장 7절. 그는 굴욕을 당하고 고문을 당하였으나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마치 털 깎는 사람 앞에서 잠잠한 암양처럼 끌려가기만 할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이 침례 요한의 세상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선포는 침례 요한이 이와 같이 구약 성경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된 이 어린 양이 바로 여기 있다, 바로 예수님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가 구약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바로 그 그리스도다라고 선포하는 것이죠. 이어서 침례 요한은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1장 30절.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한 분이 오실 터인데 그분은 나보다 먼저 계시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입니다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분을 두고 한 말입니다. 침례 요한이 이전에 말했던 이 부분은 마태복음 3장 1절에서 12절, 마가복음 1장 2절에서 8절, 누가복음 3장 15절에서 17절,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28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31절. 나도 이 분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내가 와서 물로 침례를 주는 것은 이분을 이스라엘에게 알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자신이 물로 침례를 주는 것은 이 예수님을 너희들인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알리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침례를 주는 이유를 말해주는 것이죠. 요한은 다시 증언합니다. 32절. 요한이 또 증언하여 말하였다. 나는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분 위에 머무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예수님 위에 머물렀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하필이면 성령님께서는 비둘기같이 하늘에서 내려오신 것일까요? 이는 성령님께서 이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둘기는 순결, 온유, 가난한 자들의 예물의 상징입니다. 즉, 예수님은 첫째, 순결하신 분, 도덕적으로 완벽하시고 완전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둘째, 예수님은 온유하신 분, 바로 온전한 순종을 하신 분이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의 예물인 비둘기 같으신 분, 즉 회개하는 죄인들의 제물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침례 요한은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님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1장 33절. 나도 이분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나를 보내어 물로 침례를 주게 하신 분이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어떤 사람 위에 내려와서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바로 성령으로 침례를 주시는 분임을 알아라 하셨습니다. 이 나를 보내어 물로 침례를 주게 하신 분, 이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어떤 사람 위에 내려와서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바로 성령으로 침례를 주시는 분임을 알아라. 하나님께서는 물로 침례를 주는 요한과 달리 성령으로 침례를 주시는 예수님을 선포하십니다. 물로 침례를 주는 것과 성령으로 침례를 주는 것은 무엇이 다른 걸까요? 먼저 침례를 물로 주는 것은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물로 침례를 주는 것을 알기 위해 침례 요한의 침례를 성경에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4절. 침례자 요한이 광야에 나타나서 죄를 용서받게 하는 회개의 침례를 선포하였다. 즉, 물로 침례를 주는 것은 죄를 용서받게 하는 회개의 침례로 그리스도인으로의 첫 발걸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침례를 받아 그리스도인이 되는 지금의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성령으로 침례를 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를 알기 위해 로마서 8장에 나온 성령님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여러분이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은 또다시 두려움에 빠뜨리는 종살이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자녀로 삼으시는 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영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바로 그때에 그 성령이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십니다. 자녀이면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으려고 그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더불어 공동 상속자입니다. 아멘. 즉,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물로 침례를 주는 것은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침례를 주는 것으로 그리스도인으로의 첫 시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령으로의 침례는 하나님과 진정한 관계의 회복을 주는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에 완전한 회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구절인 요한복음 1장 34절입니다. 그런데 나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하였습니다. 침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보았다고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3장을 보면 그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백성이 모두 침례를 받았다. 예수께서도 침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시는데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예수 위에 내려오셨다. 그리고 하늘에서 이런 소리가 울려왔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는 너를 좋아한다. 이러한 하나님의 선포와 증거를 본 침례 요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증언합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난 사람은 예수님을 증언하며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떠한 것이 사실이 되기 위해서는 두세 사람의 증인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침례 요한이 증인이 되므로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사실이라는 것을 요한복음은 먼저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셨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며 없애셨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의 회복을 가져오셨습니다. 세 가지를 우리의 삶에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께 우리가 먼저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시는 이 예수님을 우리가 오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증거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심으로 오늘의 빛 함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린 양으로 우리에게 오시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전하며 오늘 하루 살아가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